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현스타TV입니다. 네, 오늘은 밉시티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여기
비스티 돈 버는 걸 해볼 거예요.
오늘 밉시티 스타볼 미니게임이랑 좀 비슷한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근데 제가 맨날 이렇게 게임하면서 컨텐츠 찍는 거 아니에요. 뭐 이벤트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댓글 이벤트 모집은 하셨어요? 하셨어요? 잠시만요. 지금 현재 마이크가
3절까지 다 했다.
3단계 클리어했어요. 저는 네, 그런 의미로 4단계로 가죠.
오빠 같이 들어가.
네, 동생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네, 동생 좀 이따가 만날 거예요. 동생이랑. 네,
가방 동생아.
자, 시작. 와, 이렇게 들어가졌어. 별 못 먹었다. <laughs> 와, 이게 별 못 먹었다. 이때 내가 별 먹고! 나이스. 이때 별 먹고 가요? 아, 안 돼. 그러면 저는 우울에 떨어지죠. 우울해서 우울해요. 우울해요. 전 너무 우울해요. 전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걸까요? 네. 여러분, 이거.
오빠 기다려.
네. 동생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동생 어디 있는지가 모르겠죠? 별 3개 먹고.
두 개 먹었다.
아이고, 넌 이제 2개냐?
또 더 놀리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도현이 여기 아니에요. <laughs> 제 도현이가 지금 현재 빨간 색깔이거든요, 저랑. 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진짜. 그래도 제가 여기까지만 깨고, 네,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사탕 스테이지는 다음에 깨고요. 네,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네, 밉시티로 갑시다. 네, 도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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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밉시티 이제 갈까요?
네? 난 다 깰 거야.
네. 네, 저는 일단 돈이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도현님 아직도 깨고 있어요. 아이고, 오케이. 1100은 넘었어요.
나 그냥 이거 안 할래.
스피너.
오빠, 나 이거 어떻게 나가?
스피너. 이러고. <laughs> 네, 여러분 이전에 컨텐츠가 너무 짧아가지고 죄송한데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네, 다음 컨텐츠 로블록스에서 네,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만 뿅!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